자, 다음 문제 봅니다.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다음이 성립하도록 실수 a의 값을 구하라. 자, 이 코사인이랑 사인이랑 섞여 있고 코사인 제곱 나와 있으니까 코사인 제곱 x를 1 마이너스 사인 제곱 x로 고칩시다. 자, 플러스 a 더하기 2의 사인 x 마이너스 2a 플러스 1은 0보다 크다. 이렇게 일단 나타낼 수 있고요. 자, 여기서 그냥 sin x를 t로 치환할게요. sin x를 t로 치환하면 반드시 새로운 범위 t는 여기 t에 x의 범위가 따로 주어져 있지 않으니까 마이너스 1에서부터 어디까지? 1까지 이렇게 된다는 거 알아낼 수 있겠죠? 자, 그러면 주어진 식을 정리를 해보면 여기 누가 됐냐면 마이너스 t제곱 플러스 a 플러스 2의 t. 자, 마이너스 2a에 없어져서 마이너스 2a가 0보다 크다. 요게 되겠죠? 자, 그럼 요거를 ft라고 둡시다. 이번에 마이너스 곱해버렸더니 너는 t제곱에 마이너스의 a 플러스 2의 t 플러스 2a가 0보다 작은 범위를 찾으란 얘기지. 그럼 이거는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져야 되냐면 이거 요렇게 있고 그래프가 얘가 지금 t축일 때 아래로 볼록하게 그려져야 되잖아. 그럼 아래로 볼록하게 요렇게 그려져 있을 때 봐. T가 마이너스 1에서 1 사이에 이 범위에 있는 값들 중에 다 0보다 작대. 그럼 0보다 작으려면 t의 범위는 어디에 있어야 돼? 이 마이너스 1과 1은 어디에 있어야 되냐면 마이너스 1이 여기 있으면 마이너스 1일 때 함수값이 0보다 큰 놈이 나타나잖아. 그럼 여기 있으면 안 된다는 얘기죠. 그러면 봐. 이 t는 마이너스 1은 여기 있고 1이 이렇게 있어야지만 마이너스 1일 때 너도 음수가 되고 1일 때도 음수가 된다는 거 알아낼 수 있겠죠? 자, 그럼 얘는 뭐만 확인해 주면 되냐면 f의 마이너스 1도 0보다 작겠지. 등 안 들어갔고 f의 1도 0보다 작은 범위 찾아주면 된다고. 자, 그럼 마이너스 1 갖다 집어넣었더니 f의 마이너스 1은 1 됐고요. 그 다음에 마이너스 1이니까 플러스 a 플러스 2 플러스 2a가 0보다 작다는 얘기죠. 자, 그럼 넌 3a가 너는 마이너스 3이 돼서 a는 마이너스 1보다 작다는 얘기고, 자, 두 번째 f의 1은 자, f의 무슨 값? 1 값을 구합니다. F의 1은 1 빼기 a 마이너스 2에 플러스 2a 역시 0보다 작아야 된다는 얘기겠죠? 그럼 a는 너 마이너스 1이니까 1보다 작다지. 자, 그럼 뭐랑 뭐랑 만족하면 되냐면 요식이랑 요식이랑 두 개가 동시에 만족하는 놈만 구하면 되잖아. 따라서 a는 얼마보다 작다? 마이너스 1보다 작습니다 라고 알아낼 수 있겠습니다.